아, 추억 돋는 나의 그녀들. 아니야, 갈스패닉으로는 식구 안 걸어도 돼요. 오랜만이구나. 아, 잠깐만, 이거 너무 예쁘다. 존나 잘한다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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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타임 안 돼. 아, 된다. 아, 이 정도네. 아, 다행이다. 놀래라. 아, 씨발, 개깜 놀랬네. 아, 쇼타임. 아, 깜짝이야. 아, 이거 하나씩 벗잖아. 어. 좆될 뻔했네. 아, 어디까지 가게? 그만 가! 아, 86 바로밖에 안. 아, 94%. 끝! 아니, 안 보여져. 내가 먼저 보고. 아니, 또 그냥 이건데? 야간에. 아, 이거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위험해서 그래. 들어와. 널 위한 함정이다. 들어와. 일로와. 일로와. 아. 들어와, 들어와.
들어와, 들어와, 이 씨발놈들아, 들어와.
왜 안 들어와? 들어와. 그렇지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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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그렇지, 그렇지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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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지금이다! 아! 언젠간 들어오게 돼 있어요. 유도하는 거지. 그냥 깹시다. 띠언님 어서오세요. 내가 지금 방송하면서 원래 시간 다 써요, 이거. 끝까지 기다려요. 올 때까지. 언젠간 오거든? 아, 이거 끝났다. 아, 제발! 아, 깬 건데! 안 돼, 나가지 마! 아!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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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변태들. 요런 걸 꼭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